여러분의 청소 루틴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코드제로 오브제컬렉션 A7 Core 스틱 청소기 A727TA와 올인원타워 T-ST2TL 세트는 청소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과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청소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. 또한 올인원 타워는 청소기 보관과 충전을 동시에 해결해주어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. 세련된 디자인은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사용이 간편한 다양한 액세서리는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든 기능이 결합된 LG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으로 집안일의 효율성을 높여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